말이 랜덤 스타드롭이지 운 좋으면 뭐 전설 스타드롭 업그레이드 되는 것도 쌉 가능이잖아요? 잠깐만, 영웅 스타드롭에서 이게 나오는데? 봐봐 여러분들, 이거 랜덤 스타드롭 무시하면 안 된다니까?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이번 주말에 모든 분들이 무료 랜덤 스타드롭 4개를 획득할 수 있는 특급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달드리고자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번 주 주말인 7월 27일에서 28일 슈퍼셀이 여름방학에 맞춰서 젠지 e스포츠와 함께 브롤스타즈 학교 대항전을 개최하죠. 그래서 아마 미리 공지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번 주말에 이렇게 학교 대항전 본선 대회가 오프라인 현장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직관 티켓을 15,000원 주고 판매했었는데 현장에 대회 직관하러 오시는 분들께는 여러가지 welcome gift, 팬가드 팽스킨 쿠폰까지 해서 이것저것 선물 많이 준다고 하거든요. 게다가 또 제가 이번 대회에 중계를 맡았기 때문에 현장에 오신 분들은 저랑 또 같이 만나 뵙고 인사 나누고 할 수가 있겠죠. 아, 근데 아쉽게도 오프라인 현장에 참가 가능한 직관 티켓이 벌써 다 매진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27일에도 입장권 0석밖에 안 남아있고 28일에도 이게 다 매진돼가지고 이미 티켓을 구매하신 분들만 현장에 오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번 학교 대항전 대회 현장에 못 오시는 대신에 홀릿 채널에서 진행되는 생중계 생방송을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생방송 진행 일정은 7월 27일 오후 1시 그리고 7월 28일 오후 1시에 홀릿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두시고 찾아오시면 시청해보실 수가 있고요. 이번 주말에 제 채널 오셔가지고 대회 시청하시는 분들께는 랜덤 스타드롭 총 4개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네요. 모든 분들께서 받아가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생방송 놓치지 말고 꼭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요즘 뭐 메가상자 이벤트 하는데 스타드롭 4개가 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래도 뭐 항상 공짜로 퍼주는 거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말이 랜덤 스타드롭이지 운 좋으면 뭐 전설 스타드롭 업그레이드 되는 것도 쌉 가능이잖아요? 그래서 꼭 놓치시면 안 되고, 랜덤 스타드롭 4개는 모든 시청자분들이 획득 가능하신 거지만 이뿐만 아니라 중간에 등장하는 퀴즈의 답과 시청 인증샷을 네이버 공식 카페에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 총 20분께 배달의 민족 1만원 상품권을 또 나눠준다고 하거든요. 자세한 대회 내용과 시청 이벤트에 관해서는 제가 공식 카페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드릴 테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대회 상금도 870만원으로 기존 한국 대회들보다 좀 많이 증가했고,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달의 민족이나 동원FC, 스타필드, 포케올데이 등 여러가지 스폰서와 함께하는 첫 대회라서 정말 저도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온라인 예선전에 240개 팀이 참여했다고 하거든요. 물론 이번 주말 본선 대회는 8개 팀만 생존해 있지만 대부분 참가 선수분들이 경쟁전 티어, 마스터 티어까지 찍으신 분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재밌는 대회 경기가 펼쳐질 것 같아서 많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잊지 말고 다시 한번 홀릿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27일 오후 1시에 홀릿 채널 생방송으로 만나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요즘에 브롤스타즈 인기가 많은 만큼 이런 학교 대항전 같은 e스포츠 대회도 많이 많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이 그 출발 지점이 되는 것 같아서 매우 좋은 이벤트라고 생각을 해요. 자, 아무튼 그럼 오늘 제가 플레이해볼 brawler는 오랜만에 버프를 받은 메이지입니다. 아, 메이지 제가 35랭크 찍자마자 바로 싹 너프가 돼버려가지고 못 쓰는 수준이 됐었는데 너프되기 이전만큼은 아니지만 이번에 살짝 버프가 됐습니다. 특수공격 명중 시 특수공격 충전량이 112에서 125로 증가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이제부터 메이지가 2인궁을 맞췄을 때는 다음 평타 한 번만 맞춰도 다시 궁극기를 채울 수 있게 버프가 된 겁니다. 원래는 2인궁 맞춰도 평타 두 번 때려야 궁이 채워졌었는데 이제는 다시 이렇게 버프가 된 거죠. 그래도 여전히 일반 공격으로 궁극기를 채우려면은 3방이 아닌 4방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아, 이것 때문에 너프돼서 관짝 같던 거거든요. 그래서 메이지가 다시 좋아졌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900점대 거의 1000점대 메이지로 오랜만에 한번 게임 달려볼게요. 야, 근데 이거 제가 메이지 진짜 오랜만에 플레이하는 거라서 제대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일반 공격은 아예 상관없고 이 궁극기를 맞췄을 때 궁극기 채워지는 게 버프된 거라서 그거를 활용하려면 어쨌든 2인궁 이상을 좀 맞춰야 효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제가 같이 때려주고 나이스. 자, 확실히 요즘에 메그가 되게 좋죠. 자, 이거 방금 오케이 나이스 잡아주고요. 궁극기는 살짝 아꼈는데 그래서 2인궁각을 한번 몰아서 잘 보자 이거. 자, 천천히 천천히. 자, 이쪽에서 들어가야 되나? 오케이, 뭐 피해주고. 자, 2인궁은 바로 그렇지 그렇지 2인궁 맞춰주고. 아, 잠깐만. 아, 그래도 방금 궁극기 채워지긴 했는데, 야, 이게 어쨌든 2인궁 맞추고 그 평타 한 대만 때리면 궁을 채울 수 있는 거라서 괜찮습니다. 성능이 오케이, 나쁘지 않고요. 자, 이거 아, 잠깐 팝콘 뿌렸네. 이러면 살짝 빠져주면서 체력 채우고 메그 들어가네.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하차궁이 벌써 차긴 했다. 확실히 하이퍼차지가 빨리 차네. 이름 팽 한 대 때려주고. 자, 이거 그냥 하차 쓰고 들어가자. 바로 그렇지, 팽 녹이고요. 바로 2인궁 그렇지. 와, 방금은 하차궁 콤보가 제대로 들어간 게 평타를 때리면서 하차궁을 2인궁을 들어갔더니 바로 다음 궁극기가 채워진 거네요. 와, 방금은 버프바를 그래도 제대로 본 것 같죠? 야, 확실히 이런 식으로 평타 한 대 날려놓고 궁가젯으로 2인궁만 맞출 수 있으면은 바로 2연속 궁극기가 나오는 거라서 옛날보다 다시 좋아진 느낌은 있긴 하네요. 근데 아무래도 아직 여전히 평타를 4번 맞춰야 궁극기를 채울 수 있는 거라 이 부분은 조금 뼈아프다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 다시 하차궁을 한번 볼게요. 하차궁각을. 자, 2인 궁극기 평타 맞추면서 2인궁각을 봐야 되는데 하차궁 그렇지. 아, 뭐야, 왜 아무도 안 맞았냐? 잠깐만. 아, 야, 하차궁 왜 아무도 안 맞았지 방금? 아, 야, 이게 다 빗나간다고 너무 아까운데. 이러면 가젯이랑 하차궁 다 날려버렸죠?
좋은 기회였는데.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오케이. 자, 오른쪽 라인. 자, 공 이쪽 걷어내자. 공 걷어내면은 저 가지러 가야 되거든 어차피. 그래서 지켜주기만 하면 됩니다. 공 지켜주고, 자, 리코 공 피해주고요. 오케이. 자, 공기 한번 있는데 하차공을 바로 고로체, 아니 그냥 공격기 고로체. 나이스. 2인궁 깔끔하게 맞춰주면서 완벽 수비로 승리 가져옵니다. 마지막에도 2인궁 맞추고 평타 한 대 맞추자마자 바로 또 궁극기 채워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메이지 버프 생각보다 체감되네요. 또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1000점까지 복구 성공. 상대방 조합이 되게 애매하네요. 지금 다이너랑 프랭크인데 콜트가 벽을 뚫고 있으니까 이거 뭐 상대방이 나중에 손해보겠는데. 자, 이거 다이너 커트 해주고 나이스. 콜트 때려주고요. 메카 콜트네. 이러면 들어가잖아. 이거 공만 가져갈게요. 리코 오지게 쏘고 있고 <laughs> 나이스. 들어갔죠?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사람들이 무빙 좀만 해도 메이지 맞추기 힘들긴 하다. 자, 바로 2인궁 그렇지. 그리고 평타 치면서 그렇지. 바로 패스. 오케이, 패스 넣었거든. 아, 근데 다이너 나와가지고 힘들겠는데 이거. 무승이 들어가나 몸으로? 오케이, 패스 들어갔고. 오케이. 아, 마지막에 패스 플레이 좋았고요. 야, 이거는 우리가 조합으로 좀 압승했네요. 아, 근데 확실히 메이지 잘만 쓰면 기가 막힌 콤보가 나올 것 같긴 합니다. 평타 날려놓고 2인궁 맞추고 바로 연속 2연궁 사용하는 그런 디테일한 플레이가 나온다면은 굉장히 한방 역전이 있을 것 같은 brawler인데, 아, 이게 상대방들이 또 잘하다 보면 그런 각을 잘 안 주니까 힘들긴 해요. 제가 마무리 해주고, 그렇지. 잠깐, 이거 마무리 그렇지. 아유, 잘 잡았다. 이러면은 첫골 먼저 들어가나요? 셸리인데 셸리, 와, 나이스. 와, 패스 좋았다. 와, 셸리 궁 맞아주면서 패스하는 플레이, 아, 우승이 지렸고요. 아이, 우리 팀 호흡 너무 좋았습니다. 자, 이러면 이거 2인궁을 까비 2인궁 맥스한테 빗나갔네요. 자, 이거 이러면은 셸리 궁을 유도하면 좋을 것 같은데 나이스. 이러면 너무 thank you지. 맵 열어주면은 우리는 진짜 편하거든요. 그렇지. 셸리 이거 맵 벽 뚫리면은 뭐 할 거 없습니다. 자, 바로 그냥 뭐야 나 끌려왔어 뭐야. 근데 들어갔죠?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잠깐만, 영웅 스타드롭에서 이게 나오는데? 봐봐 여러분들, 이거 랜덤 스타드롭 무시하면 안 된다니까? 아, 이게 확실히 잘만 쓰면 지리는 2연궁각이 나올 텐데 이게 점수대가 높다 보니까 상대방이 절대 각을 안 준다. <laughs> 메이지 2인궁 각을 진짜 안 주거든요. 그래서 좀 활용이 힘든 것 같긴 합니다. 자, 2인궁각 한번 보자. 2인궁각. 아, 잠깐만, 잠깐만. 제발 2인궁각 바로 안 되네요. 저기 안 닿았다. 아, 베리가 다 써야 되는데 안 닿아가지고 실패. 자, 바로 궁 한번 더 쓰고, 그렇지. 일단 걷어내고 천천히 압박하면서 들어갑시다. 셸리 못 나오게 때려주고. 아, 잠깐만. 야, 아이스크림. 아, 이게 또 이런 식으로 유튜브 각에 환장하다 보면은 집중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 지금 점수 높아서 집중해도 이길까 말까인데 좀 빡게임을 안 하다 보면은 오히려 힘들다. 오케이, 때려주고 사이드. 오케이, 베리. 야, 베리 잡을 수 있죠? 오케이, 나이스. 와! 와, 방금 상대방 셸리랑 베리 궁 콤보 들어온 게 예술인데?
야, 상대방 잘한다. 이런 각을 본다고? 와, 잠깐만. 야, 이거는 방심하다가 먹힌 게 맞습니다. 이거 오케이, 패스 주고. 이게 근데 내가 베리 잡아줘야 되는데 나이스! 리코 궁슛각 지렸고요. 이게 우리 팀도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라 나만 잘하면 돼, 나만. <laughs> 괜히 유튜브 각에 환장 안 하고 제대로 하면은 그냥 이길 수 있긴 하거든요. 피해주고, 오케이. 자, 크로, 야, 크로 어딨냐? 아, 잠깐만. 이러면 바로 하차를 까비. 하차 궁이 2인 궁 각이 안 나왔습니다. 셸리 맞을 뻔도 했는데 좀 아깝네요. 그래도 이거 맵 열리면 차라리 저희가 유리해서 좀만 버텨보죠. 이거 7초 6초. 오, 잠깐만. 야, 이거 잡히면 안 돼가지고 지켜주고요. 야, 못 지켰다. 베리를 잡아줬어야 되는데 방금 좀 아깝고요. 크로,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자, 이거 애들, 아, 셸리 하차까지 있어가지고 약간 부담스럽긴 하다. 애들 무빙 지리네 지금 보니까. 야, 뭐야, 뭔 무빙이냐 저 애들. 오케이. 아, 야, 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제발, 제발. 오케이, 나이스. 와, 잘 막았다. 와, 이거 방금 진짜 잘 버틴 거거든요. <laughs> 하차 두 개 들어오는데 이러면은 역전. 그렇지. 야, 마지막에 상대방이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어가지고 제대로 한번 맞춰서 들어왔는데 저희가 잘 버텼네요. 아, 근데 막판 우승이 쌉carry 인정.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 어쨌든 버프된 메이지 살짝 보여드렸는데 확실히 궁 연계 콤보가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 슬슬 관짝에서 다시 꺼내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들거든요. 그래도 요즘 메타에 다른 brawler들 좋은 게 많다 보니까 메이지에 손이 잘 안 가긴 하는데 그래도 너프돼서 관짝 갔을 때에 비하면은 많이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궁게이지 이거 채워주는 것만으로 나름 좀 쓸만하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